안녕하세요, 싱싱이에요. 이번에 만들 요리는 오이로 완전 간단하게 술안주를 만들어 볼 건데요. 예전부터 만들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번에 피오가 예능에 나와서 최애 안주라고 해서 바로 이것을 만들어 봤습니다. 레시피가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싱싱. 깨끗이 씻은 백다다기 오이의 양끝을 잘라준 다음 오이의 돌기를 제거해주세요. 제가 이번에 구매한 오이는 돌기가 많지 않아서 제거를 안 해줬습니다. 양끝을 자른 오이는 커다란 지퍼백에 넣고 오이의 결대로 열심히 때려주세요. 제가 한 입 하는데 이거 너무 쉽게 부서지네요. 나중에 알았는데 팀원분들이 지진난 줄 알았대요. 내가 힘이 너무 세서 다 부셔져 버렸잖아. 남들은 되게 잘게 하던데. 결대로 잘 부순 오이는 빈볼에 담고 적당한 크기로 찢어줍니다. 이렇게 찢다 보니까 오이의 시원한 향이 스멀스멀 올라오네요. 이래서 칼로 자르지 않고 열심히 부시나 봐요. 지퍼백에 남아있는 오이의 채즙까지 탈탈 털어 볼에 담아주고 여기에 설탕 1.5티스푼, 소금 1티스푼, 잘게 다진 청양고추 1개와 방금 다져서 향긋한 통마늘 3개도 넣어주고 방금 곱게 갈아서 고소한 향기 잔뜩 풍기는 통깨 3티스푼, 식초 3티스푼을 넣고 버무려준 다음 먹을 그릇에 오이탕탕이 국물까지 야무지게 옮겨 담아주면 상큼한데 고소하고 매콤한 오이탕탕이 완성입니다. 이제 먹어볼게요. 이거 왜 소주 안주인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언제 먹는 안주냐면 헤비한 음식은 싫고 그렇다고 질긴 육포는 먹기 싫을 때 그때 먹는 안주? 마치 황도와 같은 비슷한 포지션인데 또 그거랑 달라요. 요건 많이 안 달거든요. 냉면에 들어간 오이 같은 느낌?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 안주까지는 어떻게 참을 수 있는데 난 술은 죽어도 못 참겠어. 그런 날 간단하게 안주로 해먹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은 음식이에요. 여러분, 이번 레시피 어떠셨나요? 이게 피오가 좋아하는 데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제 만들어 본 걸 후회할 정도로 너무 맛있는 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레시피에서 사용된 재료 중 오이와 청양고추는 더싱싱에서 주문해 만들었는데요. 영상 속 재료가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이 남은 아이들은 팀원분들하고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팀원분들.
안녕!